안녕하세요, 영직입니다. 오늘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. 음, 그동안 계속 촬영을 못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다시 브이로그를 촬영하게 됐습니다. 뭐 딱히 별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요. 원래 공부할 때는 뭘 해도 다 재밌잖아요. 그래서 그동안 공부를 좀 열심히 할 때는 브이로그를 찍는 게 재밌어서 계속 찍었는데 요 며칠 동안은 공부를 열심히 안 했어요. 그래서 다른 재밌는 게 너무 많아서 브이로그를 안 찍었습니다. 음, 암튼 지금 알바 끝나고 광주에 운동을 하러 가고 있는데, 광주 체육관에 가면 좀 이제 흰띠분들이랑 스파링하면 제가 좀 이제 받아주면서 부드럽게 하는 법을 좀 알려드리고, 최대한 좀 그냥 받아주면서 하죠. 그냥 뭐 이동혁 사범님은 퍼플 벨트신데 음 그래도 할만해요. 그냥 뭐, 아 물론 뭐 기술이나 이런 건 저보다 좋으신데 그래도 좀 제가 뭐 힘으로 어떻게 막 해볼 만한, 서석현 사범님은 아무래도 진짜 어 진짜 완전 잘하시긴 하는데 하면 좀 서로 엎치락 뒤치락 하고 그런 정도? 음. 근데 흰띠분들이랑 가끔 하면 제가 좀 막 받아주면서 하다 보니까 뭐 포지션 같은 것도 내주고, 근데 가끔 좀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본인이 잘 하셔서, 본인들이 저보다 잘 하셔서 그렇게 포지션 잡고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. 음, 초보자분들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생각 드는 거 알아요. 저도, 저도 이 주차 때는 그랬어요. 이 주차 때는 그랬는데 이 사람은 롤링 하려고 하는데 나만 너무 죽자고 달려드는 건 아닌가. 어, 주차를, 주차를 굉장히 처럼 해놓으셨네요. 환경 정화. 본인부터 정화하셔야 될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.
아니 문 열어놓으라 했잖아요.
네?
문 열어놓으라 했잖아요. 제가 늦는다고.
아, 사부님이 와서 여셔야지 왜 그걸 제가.
아니 제자가 열어줄 수도 있지.
아, 네, 죄송합니다.
회비 입금했어요?
그 저번 주에 하지 않았나요?
뭘 저번 주야.
오늘 근데 승급은 언제?
이거 돈을 갖고 와야 해주지.
아, 알겠습니다.
이거 협회에 내야 된다고. 어. 빨리 청소 준비해요. 청소 준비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.
오스.
보스.
어, 동혁 사부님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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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 숄더 브릿지 열 번 하겠습니다. 아, 아니 반대다리 세우고. 어? 발, 반, 반대 엎드려. 반대다리 세우고 엉덩이 끝까지. 시선을 보고 불러. 팔꿈치 대, 팔꿈치 대, 팔꿈치를 대.
시작.
지도. 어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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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목 아껴야 돼. 이 목이 걸리잖아요. 걸리면은 이렇게 태우면서 이렇게 빼셔야 되는데 이렇게 힘으로 읽어보면.
오. 영주 씨 움직여.
내리.
아. 그랬어요. 자꾸.
역시 사부님이 기술이 좋으신데 아니 그건 아닌데 제가 좀 그래도 위에서 많이 눌러놓는 것 같아요.
힘이 부족해요?
서로 엎치락뒤치락 하는.
영주 씨 힘을 많이 썼나?
근데 제가 누를 때는 그래도 좀 할만한데. 어어어. 아 그만 수고했어요. 어. 사실 사부님 하니 재밌어요.
이러고 있으면
할만한가요? 비슷하니까.
만약에
저는 좀 힘 빼고 그, 그 유색비 분들 잡는 게 좀 재밌어가지고.
자! 힘 빼고 해요, 영주 씨. 알았어요. 어, 탭 쳐요, 탭 쳐, 아프면.
와, 잠깐만. 이렇게 쫄리고 있잖아요. 이렇게 쫄리고 있으면 탭 빨리 쳐야 돼. 목, 목이, 목이 다쳐가지고. 네. 아직 초보라서 모르시는 분들. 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렇지. 그렇지. 안마 한번 해보세요, 이제. 아, 아, 씨. 잘했어. 아, 힘들어. 힘 좀만 빼시고. 네. 힘드시죠? 네, 힘 많이 드네요.
아까 같은 경우에 불안하진 않아.
네. 제가 그 목 걸렸을 때.
겨드랑이 팔 엉덩이 그때 말씀하셨거든요.
네. 아, 근데 원래 이게 제대로 걸리면 잘 걸린 줄 모르게 기절해요.
형 죽는다는 생각으로. 다리를 질러야 되나? 내가?
근데 제가 세게는 안 눌렀거든요.
아, 아이고,
네.
잘했습니다.
사모님 실력이 되게 좋으시네요.
네?
실력이 되게 좋으시네요.
스테, 스테로이드 했기 때문에 어? 말하면 안 돼요.
당장 소변 받아오세요.
저 오줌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써서요. 할 말 더 있어요?
아니요. 갈까요?
청소하고 가셔야죠.